이천이십 년 중국 연예 방송에 한 남자가 등장했다. 허난성 출신, 삼십구 세. 자영업자 우강. 카메라 앞에서 그는 말했다. 진심으로 사랑을 찾고 싶습니다. 여성 출연자들은 호감을 보였고 무대엔 웃음이 가득했죠. 하지만 그 방송을 보던 한 시청자. 화면을 멈췄다. 십삼 년 전 허난성 칭양에서 발생한 살인사건 수배 전단의 그 얼굴이었다. 눈매, 턱선. 완벽히 일치했고 경찰은 즉시 방송국으로 향했다. 무대 위에 그는 아무것도 모른 채 환히 웃고 있었고 방송 종료 직후 대기실에 들이닥친 형사들. 우강은 말없이 체포됐다. 저항도 해명도 없었다. 속보로 전국에 퍼진 뉴스. 십삼 년 도주 살인범. 연애 방송서 체포. 시청자들은 경악했고 댓글창은 소름과 분노로 뒤덮였다. 이천칠 년 그는 지인과 다툼 끝에 칼로 찔러 살해하고 도망쳤다. 십삼 년간 그는 평범한 남자처럼 살았다.